안녕하세요. 11월 23일 금요일 신문 읽어주는 여자 이수연입니다. 오늘 아주경제 지면에는 어떤 기사들이 올라와 있을까요? 일면 함께 보시죠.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했다는 소식 오늘 톱기사로 올라와 있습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분양가 인하를 위한 국비 지원 확대 등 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보실까요? 삼성전자가 6개월 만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141만 7천원으로 거래를 마치고 이에 힘입어 코스피 지수는 1899.5로 마감해 1900선 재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음 이면 보실까요? 김석동 금융위원장에 대한 기사입니다. 최근 금융감독체계 개편이 거론되는 시점에서 김 위원장이 가계부채를 해결하고 서민금융을 강화하기 위해 고군분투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강남스타일로 글로벌 신드롬을 일으킨 싸이. 싸이를 모신 기업들 요즘 싱글벙글이라는데요. 싸이 광고 효과로 재미도 쏠쏠하고 매출은 연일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다음 글로벌 차이나면 보겠습니다. 미국인들의 경기 회복에 대한 전망은 어떨까요? 블룸버그가 실시한 소비자 조사 결과에 따르면 무려 37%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고요. 취업자 수도 25개월 연속 증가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는 주택시장의 강한 회복세가 국민들에게 희망을 안겨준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획기사 보실까요? 시진핑 지도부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은데요. 사회 경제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 또 내년 경제 전망은 어떤지 중국 전문가들의 분석 올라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7, 8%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 부동산면 보겠습니다. 세종시의 땅값 상승률이 8개월 연속 1위를 기록했다는 기사입니다. 지난 10월부터 1년간 땅값이 무려 5.22% 올랐다고 하는데요. 세종시의 올해 지가 변동률 추이 그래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11월 23일 금요일 아주경제지면 함께 살펴봤습니다.